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 분데스리가 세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분데스리가 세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사 승 삼 무 사 패의 브레멘 대 이 승 오 무 사 패의 베를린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다득점 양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최근 브레멘이 체력적인 부담으로 인해 실점률이 상당히 높아진 상황이고 헤르타 베를린은 고질적인 주도권 확보 문제로 인해 실점 제어에 어려움을 겪는 팀이다. 브레멘이 홈에서는 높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상대를 밀어붙이고 있으나 오히려 뒷공간 역습을 맞으면서 홈 성적이 좋지 못함을 고려한다면 헤르타 베를린도 기회가 없다고 보기는 어려울 듯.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을 사용하는 것도 추천할 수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무패, 무승부, 비추천, 핸디캡 마이너스 일 점 영, 헤르타 베를린, 추천, 언더오버 이 점 오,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육 승 삼 무 일 패 바이에른 뮌헨 대 오 승 삼 무 삼 패 마인츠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바이언이 우세한 경기가 될 것이다. 마인츠가 원정에서 압박과 역습 성향을 바탕으로 상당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최근 바이언의 공수 밸런스가 상당히 좋은 상황. 특히 공격진이 지난 경기 보여준 폼은 완벽했으며 밀러도 복귀가 가능할 수 있다. 마인츠가 압박을 대처하는 능력은 다소 모자라고 바이에른이 조직적인 압박 빈도가 아주 높다는 점도 바이에른의 우세를 점치는 이유다. 오버 이 점 오를 겸해도 괜찮은 경기가 될 것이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무패, 바이언, 승, 추천, 핸디캡 마이너스 이 점 영, 무승부, 비추천, 언더오버 이 점 오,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경기, 사 승 삼 무 삼 패 라이프치히 대 이 승 삼 무 육 패 레버쿠젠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라이프치히의 승리를 예상하겠다. 레버쿠젠의 수비 리스크를 비중 있게 고려한 선택. 레버쿠젠의 수비진이 상당히 공격적으로 나서는 경우가 많아 뒷공간 리스크가 상당히 큰 편인데 라이프치히가 압박으로 턴오버를 유발하고 빈 뒷공간을 공략한다면 장점인 득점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상황이다. 다만 레버쿠젠 역시 방향 전환을 바탕으로 공격 시에는 공간 창출과 득점에 꾸준히 성공하고 있는 상황이라 라이프치히도 수비적으로는 꽤 부담이 크다. 오버 이 점 오를 점쳐도 좋은 경기가 될 것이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무패, 라이프치히, 승, 추천, 핸디캡 마이너스 일 점 영, 라이프치히, 승, 추천, 언더오버 이 점 오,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분데스리가 세 경기 일정 및 프리뷰, 추천 배팅이었습니다. 시청자분들께서는 영상을 참고하셔서 좋은 승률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모든 스포츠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경기 일정과 경기 분석 프리뷰 및 추천 배팅으로 만나겠습니다. 이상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이었습니다.